안녕하십니까, 라비타 채널입니다. 제 영상을 이해하시려면 니비루 행성과 지구의 역사편을 꼭 보셔야 등장인물과 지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왕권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흔히 왕권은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권의 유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별의 지배자이며 위대한 신인 엔키와 엔릴은 이복 형제 사이로 니비루 행성의 통치자 아누의 아들들입니다. 지구에서 벌어진 그들 사이의 갈등은 니비루에서부터 시작되었으며 엔키는 맏아들이지만 아누의 부인 안투의 소생이 아니었습니다. 파충류인 드라민의 자식이었죠. 아누와 안투 사이에서 태어난 이복 동생 엔릴은 태어나자마자 니비루 대권을 이어받을 법적 승계자가 됩니다. 신들의 계승 원칙은 인류에게도 적용되었으며 기독교 성서에 등장하는 족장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라를 여동생이라 소개합니다. 정말로 그녀는 내 여동생입니다. 내 아버지의 딸이지만 내 어머니의 딸이 아닐 뿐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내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 경우 하녀 하갈에서 난 맏아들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이 법적 상속자가 됩니다. 엔키와 엔릴의 반목을 뿌리뽑기 위해 아누는 지구를 방문합니다. 지구의 지배권을 결정하는 제비 뽑기 결과 엔키에게는 바다와 물의 지배권이 주어졌고 지구 사령부의 주인은 엔릴에게 맡겨지게 됩니다. 엔키는 제비뽑기 결과에 반발할 수 없었으며 정의를 부정당한 것에 대한 분노를 아버지와 조상들에게 되갚으려는 통절한 집념은 결국 나중에 마르둑이 싸움의 전면에 나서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기독교 성서 제 민족 목록에 대홍수 이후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시작된 인류의 분산이 민족과 지역에 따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시아는 셈의 부족들, 유럽은 야페트의 자손들, 아프리카는 함의 부족들에게 주어졌다라고요. 지구에 대홍수가 일어나 모든 신들의 도시와 비행통지센터 및 우주공항이 흙 속에 묻혀버리게 됩니다. 대홍수 시점을 기준으로 인류와 신들의 관계는 노예에서 동반자적 관계로 개선되게 됩니다. 새로운 기지 건설에 인류의 도움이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대홍수 이전 신들의 도시가 있었던 곳에 인간의 도시들이 들어섰고 각 도시마다 한 신과 그의 거처 지구라트가 있는 성역을 만들게 됩니다. 엔릴은 니프루, 님마는 슈루팍, 닌우르타는 라가시, 난나르는 우르, 이난나는 우루크, 우투는 시파르의 자리를 잡게 됩니다.
각 도시들에는 엔시라 불리는 목자를 하나씩 골라 신들을 대신해 백성을 다스리게 했다고 합니다. 엔시의 주된 임무는 법을 공포하는 것이며 성역에서는 고위사제 감독하에 신과 배우자의 시중을 들고 휴일 축연을 감독하고 신에 대한 기도 의례를 주관했다고 합니다. 이 도시들 가운데 하나가 선택되어 나라의 수도 역할을 했는데 그곳의 지배자는 루갈이라 불린 왕이었다고 합니다. 루갈은 왕이자 고위 사제이기도 하였습니다. 왕권을 상징하는 모든 물건은 하늘로부터 니비루의 아누에게서 직접 지구로 보내진 것으로 보입니다. 수메르 문서에는 지구의 왕에게 왕관과 홀 같은 왕권의 상징물들과 정통성이 주어지기 전에 그들은 하늘에서 아누 앞에 놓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왕권에 해당하는 수메르어는 아누십이었다고 합니다. 수메르 왕명부의 대홍수 이후 왕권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다라는 구절이 분명하게 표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로써 왕권이 하늘에서 왔다는 말의 유래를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